민우가 침대에서 일어나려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손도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힘겹게 침대에서 일어나 거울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 눈 밑에 가득한 다크서클과 창백한 안색이 보였습니다. 점점 나빠지고 있어. 서랍을 열어 약병을 꺼냈지만 손이 떨려서 뚜껑을 열지 못했습니다. 제발. 좌절하며 몇 번 시도 끝에 겨우 뚜껑을 열고 약을 먹었습니다. 간신히 약을 먹고 몸을 추스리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비틀거리며 계단을 내려오는 민우를 본 어머니가 뛰어왔습니다. 민우야, 괜찮아? 민우는 웃으려 하지만 잘 안 되었습니다. 괜찮아요, 엄마. 민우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학교 안 가는 게 좋겠어. 민우가 힘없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가고 싶어요. 민우야. 민우가 힘겹게 식탁에 앉았습니다. 친구들 보고 싶어요. 서윤이도. 민우 어머니는 입을 틀어 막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알았어. 근데 힘들면 바로 말해. 네. 학교 복도를 걷는데 지나가던 학생들이 쳐다봤습니다. 민우는 천천히 교실을 향해 걸었습니다. 강민우, 많이 안 좋아 보인다. 진짜 살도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민우는 못 들은 척하고 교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서윤이 자리에서 일어나 달려왔습니다. 확연히 달라진 민우의 모습에 서윤은 놀랐습니다. 민우야, 괜찮아? 서윤이 걱정스런 표정으로 민우의 한팔을 부축했습니다. 민우가 억지스럽게 웃었습니다. 응. 괜찮지 않다는 걸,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서윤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 앉자. 민우가 자리에 앉자 친구들이 다가왔습니다. 민우야, 학교 와도 돼? 당연하지. 너희 보고 싶었어. 고개 숙인 지혜의 눈물이 교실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민우야. 민우가 손을 흔들며 웃었습니다. 걱정 마. 괜찮아. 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민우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점심시간이 되어 도시락을 펼쳤지만 거의 먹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서윤이 옆에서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먹어. 배 안 고파. 그래도 괜찮아. 너희들 보는 것만으로도 좋아. 뒤에 있던 준호가 억지로 밝게 말했습니다.
야, 민우야. 이번 주말에 뭐 할까? 민우가 잠시 생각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갑자기 어지러운 듯 이마를 짚었습니다. 음. 친구들이 놀랐습니다. 민우야. 민우가 웃으려 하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괜찮아. 잠깐만. 태양이 보건실로 가자고 했지만 괜찮다며 말렸습니다. 아니, 괜찮다니까. 하지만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보였습니다. 지혜가 일어나 민우의 팔을 들어 올렸습니다. 보건실 가자. 제발. 민우가 긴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았어. 민우가 보건실 침대에 누워 있고 서윤이 그 옆에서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민우야. 응? 학교. 이제 그만 나오는 게 어때? 퀭한 눈으로 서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싫어. 너무 힘들잖아. 민우가 고개 저으며 손을 꽉 잡았습니다. 괜찮아. 너희랑 있고 싶어. 서윤의 눈물이 손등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바보야. 서윤아. 시간이 얼마 없어. 민우가 침을 깊게 삼키며 애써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같이 있고 싶어. 서윤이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나도. 그로부터 며칠 후 민우가 침대에 앉아 편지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서윤에게 쓴 편지. 봉투를 열어 다시 읽어봅니다. 서윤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는 건 내가 이미 네 곁에 없다는 뜻이겠지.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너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 너 때문에 살고 싶어졌어. 너 때문에 매일이 특별했어. 아프지 마. 슬퍼하지 마. 나는 행복했어. 진짜로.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함께여서. 부디 행복해져. 웃으면서 살아줘. 다른 사람 만나도 돼. 사랑해도 돼. 그게 내가 바라는 거야. 너의 행복. 사랑해, 서윤아. 너무 사랑해. 영원히. 민우가 편지를 읽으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눈물을 닦고 편지를 접어서 다시 봉투에 넣었습니다. 서윤아, 부탁이야. 행복해져. 창 밖을 보니 별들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눈물과 섞인 별들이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별빛 사이로 서윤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살고 싶어. 서윤이 곁에서. 일주일 후 병원 진료실에는 담당 의사가 MRI 필름을 보고 있었습니다. 정기 검진 날이라 민우는 혼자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담당 의사의 표정이 심각하게 보였습니다. 한참을 차트와 필름이 보더니 긴 한숨을 쉬었습니다. 민우 씨. 민우는 의사의 표정을 보더니 담담하게 물었습니다. 얼마나 남았나요? 2주 정도. 길어야 3주입니다. 민우의 고개가 숙여졌습니다. 그렇군요. 담당 의사가 조심스럽게 권유했습니다. 입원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민우가 숙였던 고개를 들었습니다. 조금만 더요. 집에 있고 싶어요. 하지만 갑자기 뭔 일이 생길지. 민우가 눈물 흘리며 간청하였습니다. 제발이요. 마지막까지 자유롭게 있고 싶어요. 담당 의사가 또다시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증상 심해지면 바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료를 끝내고 병원을 나서는데 입구에 서윤이 서 있었습니다. 민우가 놀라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어떻게 알고 왔어? 서윤이 다가와 팔짱을 끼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됐어? 괜찮아. 서윤이 눈물을 글썽이며 시선을 맞췄습니다. 거짓말. 민우는 서윤을 안으며 등을 다독거렸습니다. 미안해. 얼마나 남았어? 민우의 목소리가 너무 쓸쓸하게 들렸습니다. 응. 2주. 서윤이 민우 가슴에 얼굴을 묻고 울었습니다. 너무 짧아. 응. 나도 그래. 서윤이 고개를 들며 물었습니다. 뭐 하고 싶어? 남은 시간에. 너랑 있고 싶어. 그게 다야. 서윤이 눈물을 닦으며 손을 잡았습니다. 나도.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안고 있다가 걸었습니다. 둘이 처음 만났던 해변가를 걸었습니다. 그곳에서 처음 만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아득하게 먼 시간을 알았던 것 같았습니다. 많이 걸었는지 민우가 힘들어 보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앉았다 가자. 서윤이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내 바다를 향했습니다. 렌즈 초점을 맞추는데 민우가 보였습니다. 나 멋있게 찍어줘. 응, 알았어. 약간 오른쪽으로 바다를 보고 서봐. 서윤이 카메라 셔터를 여러 번 눌렀습니다. 서윤 옆에 앉은 민우가 카메라를 들어 사진을 확인했습니다. 서윤아. 응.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내가 한 말 기억해? 어떤 말? 우리 인연이라고 했던 거. 아, 그래, 기억나. 민우가 먼 바다를 보는 듯 눈이 아득해 보였습니다. 난 처음 널 보고 인연이라고 생각했어. 서윤은 대답 대신 눈물을 닦고 있었습니다. 응, 우리 인연이라는 게 맞는 것 같아. 민우가 다시 가방을 메고 카메라를 챙겼습니다. 바람이 세지는데 이제 가자. 민우의 집 앞까지 꽤 먼 거리를 걸어왔습니다. 서윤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응, 나도. 들어갈게. 조심히 가. 응, 얼른 들어가. 그날 저녁 식사 시간. 민우는 거의 못 먹었습니다. 민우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듯 민우 옆에서 반찬을 챙겼습니다. 민우야, 조금만 더 먹어. 민우는 고개를 저으며 숟가락을 내려놨습니다. 배 안 고파요, 엄마. 민우 아버지도 수저를 내려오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뭐래? 민우가 조용히 답을 했습니다. 2주 남았대요. 민우 어머니가 수저를 떨어뜨렸습니다. 2주. 민우가 억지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충분해요. 민우 아버지가 참고 있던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우야. 민우의 눈에 부모님의 얼굴이 담겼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정말로. 민우 어머니가 일어나서 민우를 안았습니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세 사람은 서로를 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다음 날에 민우는 학교에 나왔습니다. 더 야위어 보였고 걷는 것도 힘들어 보였습니다. 서윤이 부축하여 자리에 앉혔습니다. 고마워. 친구들이 다가왔습니다. 야, 민우야. 오늘 뭐 먹을래? 민우가 힘없이 웃었습니다. 글쎄, 입맛이 없어서. 그래도 우리랑 같이 먹어야지. 그제서야 민우의 고개가 끄덕였습니다. 응, 먹을게. 잠시 침묵이 흐르고 민우가 친구들을 불렀습니다. 얘들아. 응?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놀러 올래? 너희 집에? 민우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응. 다 같이 모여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이라는 말에 다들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래, 갈게. 4명의 친구들이 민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 주말이 되어 친구들 5명이 모였습니다. 피자와 치킨, 음료수가 탁자에 놓여 있었습니다. 민우는 거의 못 먹고 친구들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억지로 밝은 목소리로 떠들었습니다. 야, 이거 봐봐. 핸드폰으로 웃긴 영상을 보여주자 모두가 웃었습니다. 완전 웃기다. 민우도 같이 웃다가 기침을 하였습니다. 서윤이 긴장한 듯 물었습니다. 괜찮아? 응. 저녁 시간이 되어 다들 민우방에 모였습니다. 바닥에 둘러앉아 친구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눈에 담았습니다. 얘들아, 할 말 있어. 다들 긴장하며 물었습니다. 뭔데? 고마웠어. 진짜로. 지혜가 먼저 울먹였습니다. 민우야, 너희 덕분에 행복했어. 마지막까지. 다들 울먹이며 민우를 안았습니다. 우리도. 민우가 서윤을 보며 굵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특히 서윤아. 서윤의 눈에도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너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 서윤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나도. 그때 민우가 서랍에서 편지를 꺼냈습니다. 다 이거 너희한테 주려고. 친구들 한 명씩 눈을 맞추며 편지를 건넸습니다. 지금 읽지 말고 내가 없어진 다음에 읽어줘. 편지를 받으며 다들 울먹였습니다. 민우야, 약속하는 거지? 울음을 참으려 어깨가 들썩이던 모두의 고개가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친구 5명 모두가 민우방에서 누웠습니다. 민우와 서윤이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서윤이 돌아 누우며 민우를 쳐다봤습니다. 민우야. 응? 무섭지 않아? 솔직히 무서워. 다시 눈물이 흐르자 서윤이 돌아 누웠습니다. 돌아 누운 서윤을 보며 낮은 목소리로 조용하게 말했습니다. 근데 너랑 있으면 덜 무서워. 떨리고 있던 민우의 손을 잡은 서윤이 울먹였습니다. 민우야. 민우가 서윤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사랑해.
나도 사랑해. 자는 척하던 친구들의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윤과 민우가 웃으며 입을 맞췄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민우는 몸이 무거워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힘겨운 목소리로 엄마를 찾았습니다. 엄마. 민우 어머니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민우야. 민우의 몸이 힘없이 축 처졌습니다. 몸이 안 움직여요. 병원 가자. 지금 바로. 민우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싫어요. 민우야. 민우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집에 있고 싶어요. 제발. 어머니가 울면서 민우를 안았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오후에 서윤이 와서 민우 옆에 앉았습니다. 민우 손을 잡고 조용하게 불었습니다. 민우야. 눈을 뜨고 서윤을 보던 민우가 힘없이 웃었습니다. 응. 물 마실래? 괜찮아. 민우의 이마에 손을 대보니 뜨거웠습니다. 열이 많아. 괜찮아. 눈물을 흘리며 다시 민우 이마를 짚었습니다. 안 괜찮아. 서윤아. 응? 곁에 있어줘. 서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하지. 계속 있을게. 민우가 눈을 감았습니다. 고마워. 그날 저녁에 친구들이 민우 집으로 왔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민우는 의식은 있었지만 말하는 게 힘들었습니다. 친구들이 민우에게 다가갔습니다. 민우야. 민우는 힘겹게 웃었습니다. 왔어? 다들 눈물을 훔쳤습니다. 응, 우리 왔어. 친구들이 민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민우야, 힘내. 고마워. 너희들. 민우의 미소가 하얗게 보였습니다. 행복했어? 정말로. 친구들이 또다시 울먹였습니다. 우리도. 친구들이 모두 침대 옆에 앉아 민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랑 친구 해줘서 고마워. 바보야. 우리야말로. 민우가 힘들었는지 눈을 감았습니다. 나 좀 피곤하다. 서윤이 민우의 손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래 자. 자. 민우는 잠들었고 잠든 민우를 보며 친구들은 숨죽이며 울었습니다. 친구들이 모두 돌아가고 서윤이 민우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서윤이 민우 손을 잡고 낮은 목소리로 귀에 속삭였습니다. 민우야, 나 여기 있어. 민우의 반응이 전혀 없었습니다. 서윤의 눈에 눈물이 억수처럼 쏟아졌습니다.
사랑해. 정말로. 민우의 가슴 위로 얼굴을 묻었습니다. 제발 떠나지 마. 그때 민우의 눈이 천천히 떠지고 있었습니다. 서윤아. 서윤이 깜짝 놀라 얼굴을 들었습니다. 민우야. 서윤아. 울지 마. 서윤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응. 안 울게. 나랑 좀 더 있어. 민우가 손을 움직이려 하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사랑해. 서윤의 눈시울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나도 사랑해. 민우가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행복해. 줘. 서윤이 빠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약속할게. 잠든 민우의 이마에 서윤의 입술이 닿았습니다. 서윤이 민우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사랑해, 민우야. 영원히.